어, 읽도록 합니다. 교독하면서 읽겠습니다. 어, 창세기 이 사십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내용은 어, 바로를 섬기던 두 관원장들이 이제 요셉이 갇히게 된 그 감옥에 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만남, 어, 근데 그들이 꿈을 꾸고 해석하지 못하자 그 해몽을 요셉에게 맡기고 부탁하게 되죠. 그래서 요셉이 그 해몽대로 어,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이 되고 떡 맡은 관원장은 이제 매달리게 되죠. 어, 그러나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었더라 하면서 이 사십 장의 내용은 끝나게 됩니다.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겠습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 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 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술 맡은 관원장이 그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을 꾸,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전직으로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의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먹으리이다 하더라 하더니
제삼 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함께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안타까운 소식이죠. 요셉을 잊어버립니다. 바로에게 술을 따라 드리고 자기도 한 잔 먹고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자기 좋은 것만 생각하고 요셉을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자, 위대한 인생의 해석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셉을 애굽에 보내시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그 구원의 드라마를 펼치기 위한 하나님의 미리 앞서가시는 역사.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바라볼 때 사람과의 만남, 어떤 사건, 상황도 하나님의 섭리로 보는 믿음의 관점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사십 장을 우리가 보면서 위대한 인생의 해석자이신 하나님을 볼 때 오늘 본문 말씀을 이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뜻밖의 만남도 하나님의 섭리이다.
뜻밖의 만남도 하나님의 섭리이다.
꿈 해석의 능력도 하나님의 섭리이다.
꿈 해석의 능력도 하나님의 섭리이다.
잊혀진 요셉도 하나님의 섭리이다.
잊혀진 요셉도 하나님의 섭리이다.
하나님은 요셉을 위하여 특별한 만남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게 바로 뭐였냐면은 이집트 왕의 술 맡은 관원장과 또 떡 굽는 관원장이었어요. 이렇게 쉽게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자 이렇게 표현했는데, 떡 맡은 관원장이라는 것은 그 음식을 얘기하는 거죠. 매일 매일 왕의 식사를 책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불편하게 먹는다든지 입맛을 잃게 된다든지, 만약에 왕의 식탁에 어떤 안 좋은 것이 있어서 왕이 먹고 체했다든지 두드러기가 났다든지 하면은 가차없이 이제 처벌이 되는 거죠. 술 맡은 관원장이라는 것은 똑같은 음식을 맡았지만 유흥을 맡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왕이 즐기는 시간, 어찌 보면은 밤에 그 술에 취해서 유흥을 즐길 때에 그에게 근접할 수 있는 사람들을 제한하고 또 그 근접 경호를 맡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권력, 왕의 권력을 쥔 사람이에요.
단지 그냥 옆에서 술 한잔 따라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여기에서는 이 지금으로 얘기하면 장관급 이상의 총애를 받는 그런 아주 최측근과도 같은 사람이에요. 특히 이제 술 따르는 사람은 더 귀해져. 왜냐면은 왕의 심기가 불편하지 않도록 왕의 유흥을 다 책임질 뿐만 아니라 왕이 편안하게 잠들고 쉬고 하는 모든 것을 다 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물러가게도 하고 들이게도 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 두 관리가 이제 바로의 심기를 건드려서 옥에 갇히게 되는데, 그 사람들이 바로 친위 대장이었던 보디발 집에 가, 그 보디발 집안에 있는 그 감옥에 갇히게 되는 거예요. 요셉은 이 보디발 집에 있는 감옥에 수감자에 있는 동시에 그 감옥에 있는 재판 사무를 다 맡아볼 수 있는 사람으로 어, 그렇게 되었죠. 그것 또한 하나님의 섭리이고, 이렇게 보디발이 어, 요셉을 그렇게 죽이지 않고 그 집안에서 있었던 가정사에서 그 예기치 못한 불경한 일을 통하여서 요셉을 죽이지 않았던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또 평소에 알았던 자기 처에 대한 그 인식과 생각을 토대로 요셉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고 요셉을 살려두어서, 만약에 요셉을 인정하고 그대로 놔뒀다면은 공개적으로 자기 집안이 말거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그 많은 종들 앞에서 그 자기의 처신을 보디발이 지혜롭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셉을 그 감옥에 갇히게 됐어요. 근데 그 십오 절에서 요셉이 자기의 탄원을 하죠. 나는 히브리에서 끌려온 사람인데, 히브리 사람인데 잘못한 것이 없고 또 여기서도 내가 여기에 갇힐 만한 일을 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자기 신원을 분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 억울함이야 얼마나 많겠어요? 형들에게 팔려왔어요. 또 형들이 죽이려고 했던 것 가운데 생명을 겨우 살렸는데 또 팔려왔어요. 또 보디발 집에서 이제 타향살이 그 안착이 된 상황 가운데 그 상황에서 자기가 겨우 자리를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누명을 쓰고 또 그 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이러한 모든 상황, 이 소망이 없이 보이는 감옥 안에 갇혀져 있는 신세가 된 요셉을 볼 때에 인간적으로 보면은 이 단면을 보면은 지난주에 삼십구 장에서 전지적 관점에서의 하나님 관점이 아니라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 요셉은 정말 잊어진 사람이고 요셉의 꿈도 잊어졌고 여기에서 요셉의 꿈이 거론되지도 않고 요, 요셉은 잊어진 사람이고 요셉은 옥에 갇혀진 상황이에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창세기의 내용을 아니까 좀 더 길게 큰 관점에서 보면은 이 감옥에 갇힌 상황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두 관원장을 감옥에다 갖다 넣는 것도 또 그 사람에게 꿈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이 꿈 해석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말이 어떠한 의미일까요? 그가 꿈 해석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확신을 가지고 요셉이 얘기합니다. 구약에 있어서 꿈 해석은 하나님의 계시로 나타납니다. 민수기에서도 그랬고 계속해서 성경, 구약 성경 전반에 보면 꿈 해석 자체가 하나님의 계시로 나타나기도 하죠. 물론 꿈이라고 다 하나님의 그 계시일 수는 없죠. 왜냐하면 내가 피곤해서 악몽을 꿀 수도 있고 또 몸이 지쳐서 가위에 눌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상황 속에 있죠. 그러나 우리가 같은 꿈을 계속 꾼다든지 그 꿈이 잊어지지 않고 정말 명확하다면은 그것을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그런 꿈이 몇 번은 있었던 것 같아요. 인생 살면서 예기치 않는 큰 어려움이 있을 때에 또 아니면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여주실 때에 꿈을 주신 거고, 그걸 위하여 제가 꿈 해석이나 꿈 해몽을 할 수 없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이것을 어, 무엇인지 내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셔서 이 순간을 하나님의 손에 이끌림 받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어요. 근데 그 순간은 모르고 지났는데 후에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하셨던 일, 하나님이 이끄셨던 일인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미래는 오직 하나님께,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애굽의, 애굽이라는 그 당대의 초강대국, 당시에는 최고의 나라였죠. 근데 그 미래도 바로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을 읽다 보면은 요셉이 이제 감옥에 갇힌 후에 그 후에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후에라는 말은 이제 요셉이 감옥에 갇힌 시간이 많이 지났다라는 거예요.
약 십칠 세 정도, 십육 세에서 요셉이 팔려왔다라는 시간을 가정하고 요셉이 바로에게 서게 되는 시간이 삼십 세가 되었다라는 그 창세기 이후에 나오는 기록을 보면은 벌써 시간이 굉장히 많이 지납니다. 그리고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잊어버리고 두 해가 지났으니까 지금 이 사건이 있을 때 시점은 약 요셉이 스물여덟 살 정도 되는 시점이에요. 그 많은 시간이 지나, 지난 상황 가운데 이제 요셉은 두 사람을 맡게 되고, 또 오늘 본문 읽다 보면은 보디발이 그 두 사람을 요셉이 있는 그 방에다가 놓고 요셉 보고 시중 들게 합니다. 그 이것도 또 특별한 만남이죠. 정말 뜻밖의 만남이죠. 근데 한날 한시에 이 두 사람이 꿈을 꾸게 됩니다. 바로의 징계를 받아 감옥에 갇힌 두 관원장은 자신들의 미래가 불안했고 꿈의 의미를 알 수가 없어요. 이미 감옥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감옥 안에서 권력의 끈이 끊어졌기 때문에 누구한테 도움을 요청하기도 어렵고, 야, 이게 뭐 꿈을 이상하게 꿨는데 뭐 요즘처럼 감옥 안에서 전화를 해서 뭐 누구에게 면회 오라고 해서 야, 요즘 바로왕 심기가 어떠냐라고 물어볼 수도 없고, 굉장히 이 감옥 안에 들어와 있는 신세에 이 두 고위 관리자, 어, 고위 권력자가 굉장히 불안했고 권력의 끈은 끊어졌고 누구한테 하소연할 수 없는 상황. 이때 요셉이 먼저 얘기합니다. 왜 근심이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우리가 꿈을 꾸었다. 근데 이것이 무슨 꿈인지 알 수가 없다. 근데 요셉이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꿈의 해석은 하나님께 있나이다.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분명한 자기 신앙의 고백을 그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미래를 이해하는 수단이 되는 꿈의 해석이 인간 능력 밖이고 오직 하나님이 미래를 아시고 그 꿈의 해석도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분의 뜻을 알리는 통로로 요셉을 사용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비밀한 뜻과 계획을 알려주는 통로가 있어요. 때론 우리에게 성경을 읽다가 그 뜻을 깨달을 때도 있고요. 그리고 또 찬양을 하다가 찬양의 가사를 통해서 내게 메시지를 주실 때가 있고, 엊그저께는 제가 간증을 하나 유튜브에서 들었는데 그 아, 그 간증, 그 유명한 사람인데 제가 이름을 기억 못해요. 남자인데 그 개그우먼인데 그 사람이 어, 정말 하나님을 어, 어머니가 신앙을 계속 권고하니까 주일마다 그냥 교회가 앉아 있었대요. 근데 알 수 없었는데 자기가 선교를 따라가서 선교를 따라가서 선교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러 가지 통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근데 요셉은 꿈을 통하여서 요셉의 미래를 말씀해 주셨고 또 자기가 살아나고 회복되는 과정도 이 두 관원의 관원장의 꿈을 해석함으로 회복이 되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또 바로 앞에서 총리로 서게 될 때도 결국 바로의 꿈을 해석함으로 그가 바로 앞에 총리로 서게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전달하는 메시지가 다 다르죠. 어떤 때는 자녀들을 통해서 주시기도 하고 어떤 때는 교인들을 통해서 주시기도 해요. 제가 막 토요일 날 막 설교 준비 때문에 밤새 지치고 힘들고 이렇게 때로는 피곤해서 강단에 올라올 때 있잖아요. 근데 어느 분이 그래요. 제가 저는 설교를 잘 하려고 설교의 메시지를 잘 전하려고 이걸 어떻게 이렇게 정해진 시간 안에 정말 핵심적인 걸 잘 전할까, 여기에 저는 굉장히 몰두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막 신경이 곤두서 있잖아요. 근데 때로는 제 미간에 주름이 가고 그러잖아요. 근데 어느 분이 그래요. 사가님, 최고의 설교는 사가님의 웃는 얼굴입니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굉장히 크게 뉘우쳤어요. 그래서 제가 운동하면서 아, 그렇지. 내가 교인들을 어, 올 때 환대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얼굴로 대해야 되겠다. 그래서 굉장히 강단에 올라갈 때 제 마음을 서재실에서 기도하고 올라와요. 하나님, 제 얼굴 표정까지도 설교가 되니까 그걸 잘 어? 말씀, 메시지를 잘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 얼굴을 잘 관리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와요. 하나님은 여러 가지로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말씀도 주시고 인간의 작은 일, 대소사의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관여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이 꿈이 이들에게 비춰졌을 때 하나님의 영과 함께하는 사람은 인생의 대소사를 하나님의 관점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의 꿈 이야기를 듣고 사흘 안에 복직된다라는 해석을 해줍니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 앞에 서게 될 때에 자신도 감옥에서 구해달라고 요청을 하죠. 지금 겪고 있는 일, 부당한 일을 털어놓습니다. 반면에 떡 굽는 관원장은 꿈은 사흘 안에 참수형을 당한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사흘 뒤에 바로의 생일이었습니다. 바로의 생일인 것도 몰랐는데 정말 꿈 해석대로 되어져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님의 정하신 시간에 하나님의 원하는 때에 그렇게 맞춰가는 거죠. 그 사흘 후에 바로의 생일이었는데 두 사람을 다 불러옵니다. 그러면서 죄인들은 고개를 들라 하고 한 사람은 복권이 돼요. 근데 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치워라. 결국 어, 그 떡 굽는 관원장은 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요셉은 이처럼 놀라운 일을 행하면서도 감옥 안에서 나가지 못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그를 잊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요셉은 얼마나 희망이 부풀었을까요? 야, 이 꿈이 해석돼서 정말 이 사람들이 나가는구나. 만약에 이 꿈대로 내가 확신하는 대로 하나님의 영이 내게 감동된 대로 정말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이 되면은 정말 왕의 측근이고 고위 관리직이니까 나를 불러서 저 어디 고센 땅에 어디 면석이라도 아니면은 하급 관리라도 나를 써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갈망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부풀렸던 희망이 꺼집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 맺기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망각을 한 거예요. 요셉에게는 생사가 달린 일인데 그냥 잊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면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아, 까먹었어, 잊어버렸어, 그러는 것과 같은 거죠. 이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잊었더라 하고 이 사십 장이 아쉽게 끝나고 있는데 요셉에게는 그 희망이 부풀었던 것이 끝나게 된 거죠. 감옥에 요셉이 이 년이나 더 있어야 하는 거죠. 감옥에서 이 년이나 더 있는 시간. 근데 하나님이 요셉에게 원하는 시간이 뭘까요?
만약에 요셉이 이런 거를 좀 더 많이 알고 있었다면은, 아, 하나님 이거 너무하지 않습니까? 이거 하나님이 나를 이 꿈 해석을 통해서 나를 쓰시는 키워드 아니었습니까? 이 열쇠 아니었습니까? 이 문제 해결의 열쇠 아니었습니까? 왜 저 사람의 문제만 해결, 해결시켜주고 왜 내 문제는 해결시켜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만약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렇게 해서 술 맡은 관원장이 그를 기억해서 그를 왕에게 얘기하고 정말로 그를 끌어내서 만약에 그를 왕 앞에 세우든지 아니면은 자기 집안의 총무로 데려갔든지 해봅시다. 그러면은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없었어요. 그런데 그 이 년이란 시간을 더 묵으면서 더 그 감옥에서 썩으면서 바로에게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제는 술 맡은 관원장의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의 문제 앞에 서게 되는 거예요. 그때 바로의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바로는 그를 바로 등극시키는 거야. 그리고 애굽의 미래가 달려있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야. 그렇다면은 이 년 전에 술 맡은 관원장이 그 문제를 해결을 했을 때 요셉이 복권되는 그런 회복되는 상황하고 이 년 후 감옥에서 이 년을 더 썩었지만 그 이 년 후에 요셉이 바로 앞에 서게 될 때의 상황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사람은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셉의 인생을 보면 그의 문이 여러 번 닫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한 가닥 희망이었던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 후에 요셉을 잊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이 모든 문을 열어주실 거라는 믿음과 소망으로 겸손히 기다립니다. 요셉은 사람들에게 잊혀진 존재였지만은 하나님은 요셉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의 문을 닫힐 때에 또 하나의 문을 열어주시는 분입니다. 인생의 문이 닫힐 때 우리는 더 큰 영적인 소망이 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셉이 감옥에 갇혀있고 보디발에게 끌려가고 또 보디발 집에 끌려가고 거기에서 일이 있고 감옥에 또 갇히게 되고 점점 더 암울한 인생의 문제가 엮일 때에 영적으로 하나님은 더 많은 일들을 펼치시고 하나님의 계획은 더 선명한 기준으로 몰고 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아니하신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우리는 가지시길 바랍니다. 내 인생에 힘든 일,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잊지 않으신다라는 생각을 가지십시오. 내가 이름 없이 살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않으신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사십 장, 창세기 사십 장을 보는 우리의 믿음의 안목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시다. 위대한 인생의 해석자이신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뜻밖의 만남도 하나님의 섭리요, 꿈 해석의 능력도 하나님의 섭리며 또한 잊혀진 요셉도 하나님의 섭리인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사람 모두가 다 나를 잊고 살아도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않으시고 나를 손바닥에 새긴 이름으로 기억하시며 젖먹는 어미가 그 아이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잊지 아니한다라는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위대한 인생의 해석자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하나님만이 내 인생을 해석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내 인생을 해석할 수가 있음을 믿습니다. 꿈을 주시고 해석하여 주시고 이루시는 하나님, 꿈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왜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지 답을 알 수 없어 근심의 빛이 가득할 때마다 유일한 인생의 해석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나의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내가 육적으로 갇혀지고 내가 육적으로 낮아지고 육신적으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나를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좋은
더 영적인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사용하실 것을 믿습니다.
나의 해석과 어둠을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 내 문이 닫힐 때마다 하나님의 문이 열리고 영적인 문이 열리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아버지, 유일한 인생의 해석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따라가는 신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섭리를 믿습니다. 뜻밖의 만남도 뜻하지 않는 사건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내가 살면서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역사를 이루어가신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갇힌 공간에서 새로운 영적 세계를 열어가시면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열린 세계를 창조하시는 하늘아버지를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의 경륜을 믿고 신뢰합니다. 일생에서 모든 만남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반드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나를 이루시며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경륜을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때까지 참아야 내야 하고 인내해야 한다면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시고
꿈의 해석도 꿈의 성취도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말하고 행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의 삶과 나의 인생을 아버지 하나님, 나의 인생에 둘러싼 모든 만남, 사건, 사람과의 관계도 하나님의 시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알게 하여 주시고 요셉과 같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보냄을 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람을 의지하는 대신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 되게 하시고 돈과 권력을 의존하는 세상의 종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의존하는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굴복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종을 아버지 세상이 어찌할 수 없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요셉과 같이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크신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 십자가의 은혜가 나를 위한 사랑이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고난주간을 통하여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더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